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8과 본문 187페이지 두 번째 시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그룹 프레젠테이션, 우리 모든 발표했던 거 기억나세요? 자, 우리 4명의 조였죠. 그 중에 첫 번째 스타트로 민지가 기가 막히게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억력이 어떻게 다시 생각을 할지 모르겠으니까 다시 한번 교과서 좀 보겠습니다. 자, 여기 교과서 보면 민지가 이렇게 그룹 프레젠테이션 해가지고 첫 번째 스타트를 끌으면서 이렇게 시작했잖아요. 퀴즈를 냈잖아. 자신이 발표할 내용을 바로 줄다리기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듣는 청중들에게 호기심을 유발하면서 주의 집중을 끌었죠. 정말 탁월했고요. 또 뒷부분에 가서는 무슨 얘기했느냐. 자기가 I still remember the tension. 내가 그때 초등학교 때 그때 땡겼던 그 긴장감. 또 내가 joy와 disappointment, 실망감, 기쁨감 나는 still remember 한다. unforgettable 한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맨 마지막 문장 기억나세요? 예, 바로 이런 얘기 했잖아요. We learn a lot of new and interesting facts. 우리 조가, 우리 모둠이 줄다리기에 대해서 조사해 보면서 새롭고 흥미로운 사실들을 많이 발견했다라고 민지가 마무리 졌습니다. 그쵸? 여기서 흥미롭고 재미난 뭔가 새로운 사실들을 발견했댔죠. 그게 오늘이에요. 빠밤. <laughs> 오늘 여러분과 볼 187페이지 보이시나요? 자, 이 그룹이, 이 모둠이 발견한 거 첫 번째 사실, 빠밤, 오늘입니다. 오늘 이 그룹이 뭘 발견했는지 이 잘생긴 지호가 바톤을 터치 받아가지고 바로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쇽. 자, 학습 포인트 나와 주세요. 네, 바로 뭘 <laughs> 배웠느냐? 줄다리기의 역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같이 볼게요. 자, 오늘 조동사 have 플러스 pp. 자, 조동사 플러스 have 플러스 pp 요거 오늘 싹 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또 다른 거 나오거든요. 오늘 싹 다 한번 정리해 보겠고요. 두 번째, 쇽. 자, 저는 부사의 위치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우리 친구들도요. 이 부사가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한번 눈여겨보세요. 자, 그러면 이게 보이고요. 나중에 여러분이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두 가지밖에 안 되니까 학습 포인트 함께 같이 한번 가볼까요? 줄다리기의 역사를 만나러 go go! Go go! 쇽. 자, 우리 소제목 보이니까 1번이라고 쓰겠습니다. 1번. The Long History of Juldarigi. Long History. 하, 줄다리기가 긴 역사가 있나 보다. 그죠? 짧은 역사가 아니야. Long history를 갖고 있어. 그래, 한번 가봅시다. 자, 지호가 이제 마이크를 두 번째 자, 받았습니다. 이런 얘기 하네요. Nobody knows exactly when the Juldarigi tradition started in Korea. 자, 일단 여러분, nobody 했는데요. 자, no가 나왔으니까 공부해 볼 게 나왔어요. 우리 친구들이 no가 나오면 아니다, 이렇게 잘 해석을 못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 no는요, any not의 줄임말입니다. any not 써보실까요? any not.
그러니까 어떠한 명사도 아니다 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여기 not이기 때문에 이 동사에다가 부정을 꼭 해야 됩니다. nobody 할 때 no가 붙으면 동사에다 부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nobody knows니까 어느 누구도 안다라고 해석해야 돼? 모른다라고 해석해야 돼요? 알지 못한다라고 해석해야 되죠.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라고 해석해야 되죠. 그쵸? 오케이. 자, 여기 S자 동글뱅이 치겠습니다. 동사에 S를 붙였다라는 것은 주어가 뭐라는 힌트죠? 그렇죠. 주어가 단수란 힌트죠. 자, 이게 nobody, 이 body자가 들어가면요, 다 단수 취급해요. 그래서 body가 붙으면 전부 다 단수 취급한다는 거 조심하겠습니다. Everybody! 뜻은 모든 사람이지만 단수 취급한다. body가 붙으면 다 단수 취급합니다. 뭐 everyone도 그래요. one이 붙어도 그렇고요. 아무튼 자, nobody knows니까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라고 해석하셔야죠. Exactly는 정확하게 끊고 어느 누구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무엇을 목적어 자리네요. When the Juldarigi tradition started 했는지. 자, 이 when은 언제 때인데요. 자, 이 when 앞에는 시간을 나타내는 선행사 the time이 생략됐네요. 선생님은 어떻게 when 앞에 the time이 생략됐는지 어떻게 한 방에 알았어요? <laughs> 자, 우리 관계부사 여기 보이시죠? 자, 이유를 나타내는 why, 자, 방법 way, 시간 when, 장소 where이 보이시죠? 자, 이걸 줄여서 저는 이방시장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무슨 시장? 이방시장. 양키시장? No, no. 큰 시장? No, no. <laughs> 이방시장입니다. 자, 이렇게 이유, 방법, 시간, 장소를 나타내는 말들의 선행사는 정해졌죠. Reason, way, time, place인데요. 얘네들은 전부 다 생략 가능해요. 특별히 여기 how나 why, the way, how 같은 경우는 반드시 생략해야 됩니다. 두 개 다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요 how만 빼고는 다른 애들은 이 선행사 써도 무방하지만 이 way나 the way 같은 경우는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생략해야 돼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when 앞에 시간이 선행사 없으니까 time이 생략된 걸 알 수 있죠. 자, 정확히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언제? 줄다리기 관계부사고요. 줄다리기 tradition 전통이 start 시작했는지 한국에서. 자, when이 나왔네. 의문사. 줄다리기 tradition이 주어. 오케이? started가 동사죠. 자, 물어봐야지 또. 의문문이 문장에 주어나 목적어 이렇게 주먹밥 자리에 쏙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걸 무슨 의문문이라고 지난 시간에 배웠죠? 네, 맞습니다. 간접 의문문이죠. 자, 시험 문제 포인트는 뭐라고? 의주동, 어순이다. 의문사, 주어, 동사 순서가 시험 문제 나온다. 오케이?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야야야, 줄다리기 언제 우리나라에서 시작된 거야? 너 알아? 몰라. 너 알아? 몰라. 아무도 몰라. 끊고. 하지만 우리의 ancestors, or이 붙으면 사람이죠. 우리의 조상들입니다. 우리 조상들께서는 must have pp 별표 치시고 빠밤. 자, 요거 지난 시간 우리 첫 시간에도 이거 나왔거든요. 그렇다면 요 8과에서는 요게 중요하다는 거야? 중요하지 않다는 거야? 자꾸 나오니까. 키워드는 반복된다. 다시 나온다? 중요하다는 얘기죠. 빠밤. 자, 여러분 must는 굉장히 센 뜻입니다. 센 언니죠. 뒤에 have pp가 나오면 과거의 확신이야. 너 그때 그거 했지? 너가 했지? 라고 말하는 사람이 정말 내가 장을 짓는다 뭐 이렇게 확신을 갖고 이야기할 때 쓰는 표현이 must have pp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뭐뭐였음이 틀림없어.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은 뭐 했음에 틀림없다. performed 했을 님이 틀림없다. perform이요. do답니다. do 하다. 그것을 했을 게 틀림없다. 이데다 동글뱅이. 그것은 뭐죠? 앞문장에 앞에 있는 거 줄다리기. 자, for는 제가 세 가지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숫자가 나오면요. 뒤에 동안입니다. Hundreds of years. hundreds는 수백 년이죠. S자가 붙었잖아요. 수백 년 동안 우리 조상들은 분명히 줄다리기를 했을 거야. 내가 언젠지 모르겠지만 조선시대가 됐던 뭐 고려시대가 됐던 아무튼 우리 조상들은 지혜로우셨기 때문에 줄다리기를 분명히 했을 거야. 내가 확신해 라고 말하는 거죠. 오케이? 자, 왜 지금 지호가 이렇게 확답을 갖고 말할 수 있느냐? 이 다음 문장을 보세요. 이 다음 문장 때문에 그렇죠. 첫 번째 historical record, 역사적인 기록은 appear, 등장하다, 나타나다, 수동태 불가동사죠. 자, appear는 나타나다라는 뜻이고요. 자, 수동태 불가고 목적어 없으니까 수동태 불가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기록은 역사상 우리 대한민국에 줄다리기를 했다라는 그 최초의 기록은 언제 나타났느냐? 자, 이 나타나다라는 말은요, 우리 반대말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사라지다가 뭐죠? 네, 앞에 dis를 붙이면 돼요. disappear이죠. dis하지 말고 disappear, 사라지다. <laughs> 자, 여기 어휴, 뭐 영어 뭐야 이거? 동국여지승람입니다. 동국여지승람 1481, 1481년도에 처음 기록이 있대. 자, 그러니까 기록이 있을 정도니까 아무튼 확실한 건 1481년서부터는 분명히 있었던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오래됐네. 이 줄다리기 역사가. 와, 우리 내 친구가 이거 보면서 놀랬을 거야. 어? 난 한 1800년도 19세기, 18세기 정도였을걸? 야, 15세기부터 있었다는 겁니다. 셰익스피어 때부터. 어우, 대단합니다. 아무튼 자, 그 책은 the 명사, 다시 말해 동국수지 영남이죠. The 책, the book이라고 하는 건 이 동국여지 승람을 가리키죠. 자, 그 동국여지 승람이란 책은 says 말했습니다. That 이하라고. 자, 이 목적어 자리에 쏙 들어간 that은 명사절 자리에 들어갔으니까 명사절 접속사고요. 자, 그것이 동글뱅이, 그것이란 앞에 나온 뭐? 줄다리기가 widely ly가 붙었네. 널리 popular, 인기 있었다라고 책에서 말합니다. 끊고 어디 지방에서? Middle은 가운데, 우리 middle school이잖아요. Southern은 남부죠. 그러니까 중남부 지역. 아, 한국, 대한민국의 중남부 지방에서는 엄청나게 인기 있었다 라고 동국여지 승람이 말했습니다. 이 얘기죠. 이거 사람 아니야? 책이야, 책 이름. <laughs> 자, where 나왔다, where 나왔다. 우리 관계부사죠. 관계부사. 선행사가 장소죠. The place죠. 오, 그럼 어떤 거야, 어떤 거야? 한국이야? 대한민국이야? 자, 여기죠. 여기. 한국의 요거니까. 한국은 이제 수식해주는 말이고요. 여기가 핵심이죠. 그 중남부 지방을 가리키죠. 그 중남부 지방은 어떤 지방이냐? 가로 열고, 가로 닫아보실까요? Where 앞에 가로 열고, common 뒤에 가로 닫아보세요. Rice farming. Rice가 쌀입니다. 그러니까 벼농사가 common은 흔한, 공통. 아주 아주 알다시피 여러분 그 나주 평야에 있고 전라도의 그 엄청나게 그 곡창지대 아시지 않습니까? 한국지리 시간에 안 배웠나? 아무튼 자, 거기 가보면 정말 평야 지역이 쫙 깔려 있어가지고 벼농사를 많이 한단 말이죠. 자, 그 벼농사가 흔한 지역에서는 아하, 다 이게 줄다리기가 다 했다라고 동국여지 승람에서 밝혔다 이거죠. 와, 그렇구나. 자, 특징 하나 알았습니다. 자, 이 줄다리기는 특별히 어느 지방? 중남부 지방. 특별히 그 지방이 어떤 지방이야? 다 벼농사가 저기 아주 잘하는 지역, 벼농사 지역에서 줄다리기가 잘 됐다. 오케이. 자, 여기서 where는요, 이제 관계부사고요. 관계부사, 관계대명사 전부 다 선행사 꾸며주는 형용사 절이죠. 자, 줄다리기는 regarded 됩니다. 자, 수동태가 보이시나요? 그렇죠. 예, 수동태 잘 보셨고요. regard가 뭐죠? 여기다. 근데 수동태니까 여겨지다죠. 자, <clears throat> 여기 as가 나왔는데요. 이 as가 괜히 나온 as가 아닙니다. 자, 요거 regard A as B라는 유명한 숙어를 일단 알고 계셔야 돼. 빠밤. 오늘 몰랐다면 내 걸로 삼겠습니다. A를 B라고 여기다, 간주하다 그 뜻이죠. Regard A as B, consider A as B, 뭐 think of A as B 다 같은 건데요. 일단 오늘 요것만 적어보세요. Regard A as B의 능동형이고요. 이거의 수동태형이 여기 be regarded as죠. 그러니까 원래 수동태를 바꾸려면 목적어인 A가 주어 자리에 가잖아. 자, be동사 뒤에 regarded pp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A가 갔기 때문에 바로 as가 붙은 거죠.
선생님, not just는 뭐예요? <laughs> 이거 저기 언급하려고 그러는 거죠. 두 개를 언급하려고 쓰는 말이고 일단 요거 써놓고 볼게요. Regard A as B. A를 B라고 여기다, 간주하다. 응. 자, 그러니까 줄다리기는 여겨집니다. Not just 네모 박스 쳐야죠. 그러면 또 뭐가 나올 걸 우리 당연히 기대가 됩니까? Not just가 나오면 뭐가 나올 거? But also. 여기 있네. 자, 지난 시간에도 나왔죠. Not only but also B 대신에 이 필자는 not just를 좋아합니다. 지금 A뿐 아니라 B도 둘 다야, 둘 다. 짜장뿐 아니라 짬뽕 둘 다. 둘 다란 얘기예요, 이건. 그러니까 줄다리기는 뭐로 여겨지느냐? 스포츠, as는 뭐뭐로서 스포츠뿐 아니라 ritual 의식으로서 여겨집니다. 그 재미난 스포츠 경기 중에 하나죠. 그것만의 의미가 있는 게 아니야, 그 지방엔. 이건 어떻게 보면 우리 공동의 늘 하는 굉장히 귀한 의식, 종교 행위, 뭐 이런 뭐 국민의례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런 의식으로 여긴답니다. 우와! 수준이 높은 거죠. 가볼게. 자, 줄다리기 ritual, 요, ritual, 그죠? 요 의식을 그대로 쓴 겁니다. 줄다리기 의식에서 끊고 A series of actions were performed 됩니다. Same way. 자, a series of가 여러분 한 덩어리로 익혀주세요. 야야, 무슨 시리즈 없냐? 야, 시리즈물이야. 이거 시리즈야. 시리즈는 연달아 있는 거죠. 그래서 a series of는 일련의 라고 해석하겠습니다. 일련의. 연달아 있는, 계속된 이런 얘기죠. 일련의 actions가 행동들이. 자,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가 보이십니까? 그렇습니다. perform은 뭐였죠 아까? do죠, do. 행해집니다. 보통 행해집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다음과 같은 방식 점점 콜론으로 나열해 줄게죠. 콜론은 나열할 때 쓰는 말, 설명할 때 쓰는 말이죠. 자, 어떤 행동들로 하는지 지금부터 설명할 텐데요. 일단 가기 전에 오늘 두 번째 포인트가 나왔습니다. 빠밤. 바로 부사의 위치입니다. 여러분, usually가 부사인데요. 여러분, 지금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 사이에 마치 음식물이 이빨 사이에 끼듯이 낀 게 보이시나요? <laughs> 저는 이런 게 굉장히 초반에 낯설었어요. 눈여겨보니까 보이고 정리가 되고 자신감을 얻게 됐거든요. 우리 친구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보세요. 1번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 사이에 부사가 들어갑니다. 이거를 알고 다음에 계속 보여요. 두 번째, 조동사와 본동사 사이에도 낍니다. 조동사, 본동사 사이에도 껴. 저는 가장 황당했던 게 3번이었어요. 3번 때문에 제가 부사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거거든요. to부정사 사이에도 껴. 마치 이빨 끼듯이. to부정사 사이에. To better understand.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라는 예문이었어요. 아, 부사가 이렇게. 자, 수동태, 또 조동사, 본동사, 또 have 플러스 pp 이런 사이도 다 낍니다. to부정사 사이에도 끼더라.
자, 그렇다면 그 남부지방, 중남부지방에서 굉장히 인기 있었고 의식으로 행위까지 갔는데 특별히 의식이라고 하면 어떤 절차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에 대한 경례 뭐 하고 뭐 애국가 제창 뭐 그런 거 하듯이 순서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그 요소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나열해 볼게. 땡땡이 알려주죠. 콜론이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나열할 때 쓰는 거예요. 자, 뭔지 보겠습니다. 1번 making the ropes 하고 2번 holding ceremonies 하고 tugging 3번하고 staging 4번하고 이 네 가지 요소가 다 있구나. 그 의식에는. 첫 번째. 자, 딱 봐도 1번, 2번, 3번, 4번 ing로 붙은 동명사가 보이시죠? 네. 처음에 뭐 한다? 여기 보이네, 여기 네, 이 사람들이. 자, 우리 농사, 벼농사 다 졌으니까 이제 우리 다 풀로 해가지고 우리 저기 이제 로프를 만듭시다. 우리 옆집 아줌마, 야, 우리 아랫집 아저씨 같이 만들어요. 자, 1번 로프를 만들기. 2번 holding ceremony. ceremony가 의식이죠. 막 이렇게 막 꼴 넣고 막 집어넣고 막 의식하는 거 있잖아. 세레모니 한다고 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로프를 만들고 나서 이렇게 제사 지낸다든가 뭔가 의식을 합니다. 마음을 정화하고 뭔가가 의식을 해요. hold가 바로 hold 뒤에 이런 이벤트라든가 파티라든가 무슨 회의라든가 나오면 뭔가를 거행하기, 개최하기 그런 뜻이 됩니다. 3번은 우리 했죠. 땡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의식까지 하고 나면서는 다 이제 마을 사람들 다 달라붙어가지고 이제 줄다리기 하는 겁니다. staging은 여러분 stage가 무대잖아요. 무대에 막 가가지고 공연하듯이 stage 한다, 즉 무대 공연한다, 연출한다 이 얘기죠. 저 holding이랑 같은 말이겠네. 특별한 이벤트, 게임이 끝나고 나서는 특별한 이벤트도 연출한답니다. 자, 이러한 네 가지 요소가 다 그 줄다리기 의식 속에 다 들어가 있군요. 이게 이제 문화가 됐고 전통에 대해서 내려온 거네요. 자, 이 그림이 여러분의 이해를 돕습니다. 가볼게요. 줄다리기는 might have pp 빠밤. 자, 별표 하나 쳐야죠. 자, 요거 오늘 싹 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기 화면이 보이시나요? 아유, 가리면 안 되지. 자, 조동사 지금 조동사 하나, 둘, 셋, 네 개가 보이시고 다 have 플러스 pp죠. 자, have 플러스 pp가 붙었다는 건 전부 다 과거입니다. 과거 사실에 내가 강도가 요거 얇은 있는 조동사가 그 강도를 알려줘요. must는 딱 봐도 제일 세죠. 가장 센 애가 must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과거 사실에 강한 확신이야. 너 분명했어. 우리 민족들은 분명히 줄다리기를 했음이 틀림없어. 이렇게 필자가 정말 100% 확신을 갖고 말할 때 쓰는 표현. must have pp고요. 자, 1번의 반대가 이거예요. 절대 그럴 리 없어. 야야, 저 친구는 절대 그랬을 리가 없어. 내가 장을 져 정말. 그럴 때 쓰는 말이 cannot입니다. 그러니까 1번과 2번이 완전 반대 뜻이에요. 자, 3번은 이제 1번의 뜻보다 강도가 약해지는 거예요. 요 보이잖아. 내가 확신이 없어. <laughs> 아, 근데, 그럴 것 같아. 이럴 때 있지 않습니까? 제가 한 것 같아. 내가, 너가 이거 했지?
내 확증은 없거든. 내 심증은 있거든. 그럴 때는 might have pp 써야죠. 100% 확답은 아니니까. 그때 쓰는 거예요. 쇼. 그러니까 했을지도 모른다죠. Should have pp는 후회입니다. 아, 내가 그거 했어야 했는데. I should have studied hard. 나 열심히 공부했어야 되는데. I should have, I should have something. 뭔가를 했어야 했는데. 요거는 후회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줄다리기는 필자가 이제 톤을 낮췄어요. 확신이 떨어진 거야. 자, 뭐였을는지가 뭐 없냐면 perfect한 way, 완벽한 방법이었을지 모릅니다. 뭐 하는? to부정사 하는 방법, 형용사적 용법이죠. Help, 자, 만듭니다. 사람들을 어떻게? cooperate 하게 네모박스 쳐야죠. 자, help는 여러 번 나왔습니다. 이렇게 동사 뒤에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 몇 형식? 5형식. 준사역 동사죠. 자, help는 두 개 다, 동사 원형, to부정사 둘 다 되시는 거 아시죠? 네. 그러니까 줄다리기는 어쩌면 완벽한 방법일지는 모릅니다. 이런 의식을 하는 거 보니까 사람들을 cooperate, 협동하고요. 협동하답니다. 협동하고 promote, 증진시키고 foster, 뭔가 발전시키는 거. 얘도 to부정사 써도 되겠죠. 자, and와 and가 병렬 연결이니까. 아, 예, 여기 있다, 있다. 증진시키는 방법. 죄송합니다. 지금 여기서 promote는 to help to promote죠. 예. 그러니까 줄다리기는 사람들을 더 협력하는 가장 좋은 방법일런지 모르고 또 증진시킬 수 있는 방법일런지 모릅니다. 뭐를? 하모니, 화합과 또 unity, 통합. 우리 공동체, 우리 마을에 사람들을 화합과 통합을 더 키워내는데, develop하고 증진시키는데, promote 하는데 최고 좋은 방법일런지 모릅니다. 다른 방법이 있을 수는 있겠죠. 필자의 지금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필자 생각으로는 굉장할 거야 라고 확신을 갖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반도요. 우리 반 친구들끼리 끈끈해지려면 뭔가 같이 청소라도 같이 해봐. 같이 땀을 흘리고 같이 뭔가 이렇게 협동하는 느낌. 그래서 같이 즐거웠어. 으쌰으쌰 우와 우리 반 화이팅. 자, 이렇게 뭔가가 체육대회를 통하라든가 뭐 이런 거를 같이 공유된 경험이 있을 때, 같은 목표를 갖고 뭔가 같이 했을 때, 그 경험이 똑같을 때, 그걸 나눴을 때 하나가 됩니다. 예, 마찬가지죠. 줄다리기가 그렇다 이거지. In Korea, 끊고 한국에서 many towns, 많은 마을들은 have plus pp, 현재 완료가 보이나요? 그렇죠. Cherish는 소중히 여기다. Cherish, 발음도 이쁘잖아. Cherished, 소중히 여겨왔습니다. 현재 완료는 과거 플러스 현재죠. 자, 과거 플러스 현재죠. 두 시제 짬뽕 시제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대한민국의 특히 중남부 지방에는 많은 마을들이 이 전통을, 이 줄다리기 의식 전통을 소중히 여겨왔습니다. 끊고. 그러니까 1400년도부터 해가지고 사라지지 않고 지금까지 남아있는 거죠. 끊고.
Some towns, 예를 들어볼까요? Such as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가로 열고 닫고. 자, 뭐와 같은 기지시라든가. 여러분, 시, 기지시라고 해서 이거 무슨 무슨 시 아니야. 무슨 뭐 수원시, 뭐 의정부시, 시 아니에요. 그 마을 이름이 시야. 이건 읍입니다. 기지시 읍이에요. 아무튼 되게 조그만 데야. 영산, 삼척, 강원도 감내, 의령 같은 이러한 마을에서는 이 전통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다고 합니다. 오케이? 자, 가리면 안 되겠고. 아무튼 이러한 마을들이 주어입니다. 이러한 마을들이 have developed, 발전시켰습니다. 아까 promote와 비슷한 뜻이에요. 그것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현재 완료. 그것을, 즉 이 전통을 exciting. 이 전통이란 뭐죠? 바로 줄다리기 전통을 가리키는 거죠. exciting. 아주 흥미로운 페스티벌로 발전시켜 왔습니다. 점점 업그레이드해. 이렇게도 해. 징도 쳐, 북도 쳐, 음악도 등장해서 외국인도 동참시켜, 뭐로 해, 뭐로 해. 전부 다 옷도 다 이제 맞춰 입어. 점점, 점점, 점점 develop 해왔다. 자, 여기서 develop A into B가 보입니다. 아이고. 쇽. 자, develop A into B가 보이시나요? turn A into B랑 같은 말입니다. A를 B로 발전시키다. 물론 똑같다고 할 수 없겠지만, 자, A를 B로 변화시키다. 이렇게 바꾸는 게 turn A into B고요. 자, develop A into B는 좀 더 B로 발전시키다 이 뜻입니다. 써보실까요? 그러니까 아, 이 전통을 통해서 마을 사람들도 기분 좋았다 이거죠. 아, 우리가 하나 됐어. 아, 우리가 정말 해냈어. 아, 너무 행복해. 정말 기분 좋았어요. 하모니가 이루었어요. 싸웠던 사람이 다 친해졌어요. 최고다 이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얼마나 우리 친구들 이해하셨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교과서 190페이지. 자, after reading 빈칸 채워보겠습니다. 2번 채워보겠습니다. 2번 채워보세요. 3번 채워보세요. 4번도 채워보시고. 자, 5번까지 채우셔야겠네. 2, 3, 4, 5번 채워보세요. 자, 2번 보겠습니다. 동국스지 열람은 자, 뭐라고 말했느냐. 그 줄다리기는 굉장히 인기 있었다. 어느 지역에서? 중남부 지방인데 어떤 지방이었죠? Where area가 설명해 줬죠? Rice farming. 오케이. Rice. 그렇죠. 벼농사 지역이 있는 지역에서 인기 있는 겁니다. 벼농사 있는 지역에서 인기 있었던 거예요. 자, 3번 보겠습니다. 그것은 not only 뭐죠? 예, 스포츠, 운동뿐 아니라 뭐였다? R로 시작하는 거? Ritual이었다. 오케이. 자, 4, 5번도 가겠습니다. 자, several towns, 여러 마을들은 develop 했습니다. 이거를 흥미로운 뭐로? 페스티벌로. 지혜로우셔. 그래서 지금까지 운동에 우리도 살아남은 겁니다. 그러니까 운동 이런 거 해야 돼. 그래야 우리가 한합이 되죠. 자, 이렇게 줄다리기가 갖고 있는 역사에 대해서 오늘 살펴봤는데요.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면서 자, 우리 조동사 have 플러스 pp 의미와 우리 부사의 위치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拜再见!